어, 삼촌네 왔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섬이 난리다. <laughs> 자.
와, 여기다가 쳐달라는
와 맛있는 냄새 난다.
진짜.
어 엄마.
담아내기.
가만히 어디 있어?
어 가져왔어 가져왔어?
갖고 왔어? 괜찮아요. 저는 먹어도 이러고 누구?
응?
깠어.
어머머머머.
여기 우리 삼촌.
추석 왔습니다.
삼촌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laughs> 여기 우리 숙모. <laughs> 여기 우리 숙모. <laughs> 숙모, 삼촌. <laughs> 여기 우리 동생. <laughs> 여기 둘째 동생. <laughs> 저기 우리 엄마. <laughs>
엄마.
경이랑 놀러가 어디?
놀러 갔어요. 어.
에? 에?
음.
밥, 밥 먹으러 이길을 놔두고 밥 먹으러 어디?
남자친구랑 갔어?
아, 아.
몰라요. 남자 친구인지 친구인지는 모르겠지만.
음.
여하튼 갔어요. 국수,
아 이거 어제 파스타를 했구나.
떡, 어.
엄마 요리 솜씨
우리 엄마 표 찰떡. 짜잔.
요리 솜씨 대박이지. 너배 그거. 강일이 맞으면 응.
주신이가. 내가 맞으면 어떡해? 주신이랑 아, 아빠가 맞다!
너 고모, 고모.
아, 맞다! 내가 그때 맞았을 때
아, 와.
어.
고모랑 아빠가 가가지고 그랬었네.
혼내줬어?
고모 진, 고모 그, 그, 아니 얘 머리를 이거, 어, 그러니까 왜 그래, 응?
어디서? 몇 살 땐데?
약이 필요한 거는 알겠지만 그렇게 하면 부모들하고 상의하고 해야 될 거 아니냐.
응, 응. 그치.
상의를 무슨 상의를?
막 나이도 아니라고.
상이야, 상의해도 안 되지.
상의.
아 그랬는데 글쎄 그래가지고 막 아, 그, 끝내나 내려 빌었다니까 잘못했다고.
선생이?
응.
선생이 웃기네.
언니 몇 살 때야?
나
열 살?
초등학, 초등학교, 초등학교.
열 살 때 됐지 않을까?
저, 저 그때는 저자 소학반이니까 소학반 한 2학년쯤 3학년 됐었나?
맞아, 초등학교야, 초등학교.
열 살? 열 살, 아홉 살?
응. 3학년 됐을걸.
응.
세상에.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고모랑
그랬을 것 같아.
완전 웃기는 여자네.
가서 음
아, 잠시만. 야, 맛있는 거 먹기 전에 우리가 다 먹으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어, 먹지 마 먹지 마 소스 맛있다.
참아야 돼.
내가 올려놨어.
얼른 왔어?
응.
맥주 드실 분 없죠?
건배. 건배. 아 와야 건배 사지.
어디 갔지?
어, 시원하다.
띵뚜는 어디 갔어요?
애들 좀 걸린대.
몇 분 걸린대? 그럼 우리 먼저 먹자.
어, 먹자.
음, 먼저 먹어.
응.
아
먼저 먹자.
자, 이 양념이랑 해서.
네.
아직 안 왔대?
애 진철이 왔는데 잠깐 어디 갔대.
어. 아.
또 어디를 갔는가?
그러니까 몰라. 아, 나 기도해야 돼.
어, 저쪽이지.
잘 먹겠습니다.
너 왜 거기 앉아 여기 앉지?
뭐 국물, 국수물이 왜 다 없어졌어?
수구로 놔야 돼. 놔줄까?
아니 아니 됐어 됐어 됐어.
이야, 맛있겠다.
여기다 먹지. 마이크.
어때? 응?
여기 있긴.
맛있어?
예? 뭐 아니 그냥 마이크 나 세게 들어가라고.
자,
맛있어.
맛있어?
응.
나도 맛있어.
요즘에 많이 양념이 별로 맵지 않은데. 우리 음식도
이렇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응.
이렇게 모여 먹어야 맛있어.
먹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요.
뭐, 뭐요 먹어야 맛있어.
찰떡. 그다음에 이거는 송편.
그러고 보니까 옥수수면 고기가 없어.
양강도식 옥수수 국수.
그러고 보니까
아 그거 있다. 갈비찜 있어. 저거 덮여야 돼.
메인을 안 꺼내놨네.
그러니까.
저기 삼촌 이거 하고 그다음에 여기다 해야지.
어, 갈비찜도 있고.
갈비찜 빨리 주세요.
아 맞다.
보내래?
보내달라고 했어.
어, 아, 갈비찜이라 놓고 찍어야지.
당장 보내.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아니 몇 장 찍으면 되지. 또 먹고 또 찍으면 되지.
그치 그치.
음.
어, 잘 소스 맵다.
야, 요거, 요거 찍었어? 이건 기계로, 기계로 뽑은 게 아니라 직접 만들어 온 거라고.
여스.
손으로만.
자, 요거 찍어라. 요거 이렇게.
아이 찍었는데 뭐.
음, 요거는 직접 만들어 온 거라고.
아이 다 이렇게 만들어.
다 만들어?
음.
음, 근데 왜 그날에 보니까 진짜 못 만들더라.
누가?
음, 누가 이제 거기다.
음.
나는 갈비찜.
지금은 에피타이저.
이렇게 항상 차려놓고 에피타이저라고.
음.
지금 먹는 건 에피타이저.
고추는 맛피 로비 이거 다 해지.
맥주 먹어요.
음.
엄마 혼자서 개인 방송 중.
음. 맵찔이가 됐나 보다.
응.
어때요, 승모? 여기 있는 건 안 맵죠? 아예 고추를 안 넣어가지고.
어디?
들게, 들게 있어.
여기.
얘는 안 매운 것 같은데?
안 매워요?
음.
들게.
아, 그래요? 여긴 고추는 조금 넣었거든요. 청양고추.
음.
음.
아, 나 왠지 튈 것 같아, 여기.
네.
앞치마라도 좀 입어야겠다.
음. 이거.
봐라. 뭘 또 이쪽을 바라보냐? 어디 봐.
에이, 안 먹어.
너 이거 먹어봐. 그건 고사리고 이건 고비거든.
음.
아, 고기가 더 맛있어?
거기 저번에 이거 다 먹었어.
고비,
다 먹었어?
응.
고비가 더 맛있지.
어?
그리고 법이 없어서 이거 했나, 엄마가? 왜 그랬지?
고기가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내가 그거 했어.
음. 와, 야, 이거.
아, 매워. 오. 야, 이건 술안주다. 한 잔 땡긴다.
와.
빨리 숙모 옆에 앉아요. 왜 냉장고 문이 왜 계속 소리 나지?
나 고마워. 갈비찜.
갈비찜 조금 더.
올려놨어. 끓고 있어.
응.
아니, 주스 같은 거 없어? 음.
빨리 와.
맛있지?
완전 맛있어.
아버지 아버지.
통상 어서 오게나.
빨리 오게나.
아, 봉상하면 되겠다, 삼촌. <laughs> 삼촌 이름이 이제 봉상이래.
은행.
건강합시다.
뭐라고?
은행.
건행이 뭐야?
건강하고 행복합시다.
건강하게.
아, 건행.
어. 건행.
오. 아, 요즘 줄임말이 너무.
처음 알아.
그러니까 그리고
몰랐지. 임영웅이가 그래?
음.
지금
임영웅이가 건행 하잖아.
아.
청바지도 또 뭐 있더라 줄임말?
청춘, 청춘은 바로 지금.
응.
청바지.
청바지 하고 찍잖아.
아. 어. 야, 숙모 너무 아는 게 많다.
술 마시러만 다닌 거 아니야?
나도 먹어야지.
요 차떡 소개했어?
아니, 전화 좀 걸어봐라. 얘는 어디로 갔어?
언제 언제?
우리는 요 차잎쌀떡이라 그러지.
응?
그치.
찹쌀떡.
응. 양강도식 찰, 찹쌀떡.
아니지 이렇게 없어. 소스?
응?
소스?
이거.
감차.
옥수수면?
국수. 국수 내가 했어요. 그럼 나머지 다 엄마가 한 거야.
고마워.
음, 또 얼마 안 매울 건데.
응.
앉아.
이거 이거 잡숴.
응.
앉아.
응?
음, 금방 한 거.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이건 고비, 이건 고사리.
응.
서미. 손. 손. 두 손 다.
오히려 좋아.
한장 하겠네.
이제 소달 수가 피었어.
안 그래도 소화 안 돼 죽겠는데.
여자 넣어놨어?
소다는 너무 소화가 잘 돼?
소다 먹으면 소화 잘 되는 거 아니야?
아, 몰라.
러닝하자 이제. 너원 한 바퀴 돌자.
아니, 너무 커서 안 돼.
넌 여기까지.
노원이 너무 커.
중랑천 여기, 어.
아니 여기 중랑천이 엄청 그런 게
여기 중랑천 저기까지 갔다 오면 돼.
뛰는 사람 많겠지.
예, 많아요. 엄청 많아요.
아니, 낮엔 없지.
아니야. 지금 휴일에는 많아.
그래?
어, 주말에도 많아.
사람들이 우리처럼 많이 먹고 나와서 뛰나 보다.
어, 왜 추석에는 다 많이 먹으니까.
그니까.
많이 먹고 운동하면 되지.
아, 요즘 너무 많이 먹어.
나 한 2, 3kg 찔 것 같아.
언니?
응.
물이 싹 가라앉을 때까지.
추석 전날부터 지금 계속 먹어.
얼마나 걸려?
지금 딱 좋아.
어, 빨리 와.
아니야.
쪄도 돼.
나 지금 배, 뱃살 장난 아니야.
배고프겠다, 저기. 뭐 있어. 응,
아니, 언니 나이에,
이겹살,
응, 빨리 와.
언니 나이에 그만 먹으면 없는
이겹살.
응,
거지.
여기 나가면 라면도 끓여 먹고 그런 데 있어.
응.
한강 라면 있어.
한강처럼.
오늘 엄마 우리 구경시키자, 이 동네.
오.
노원 노원 사람들이
투어, 너원 투어.
나,
여기 삼천도거든.
너원으로 이사 오라.
응.
음. 사람들 너무 많아.
아, 집에서 하는 게 특히 힘들어가지고.
그래.
음.
이건 슬로우 푸드.
아, 안 좋아.
나 앞머리 잘랐어. 이번에 머리 자르는 거.
어, 훨씬 언
이게 지금 구슬이야.
근데 색깔이 왜 인삼 색깔 노란 색깔이 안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나죠?
아니 노란 색깔인데 내 그 후에 뽑은 소리
안녕하세요. 혹시 모르니까 나중에 헤어지면 어떡해.
너네 이거 박제야.
네.
박제.
네. 근데 그 구매하는 거랑 저랑 상관없는 일이에요.
근데 너한테 뭐, 뭐, 뭐가 없어?
없지.
아 인센티브가 없어요?
저희는 없어요.
편집이다, 이거. 편집.
네?
인센티브가 없어요?
아니요, 그런 거.
시몬스가 형이죠?
우리나라 브랜드잖아.
에이스가 형이었나? 누가 형이에요?
아, 시몬스가 형이었던 것 같아요.
네, 시몬스가 형이었죠? 그런 것 같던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길 수가 없다니까 그 두 군데는
와.
음.
독점이라서. 거기도 사왔을걸? 시몬스가 거기서 산 것 같던데 그
아까 소다를 조금 넣고 이렇게 끓였거든.
엄마 벌써 얼굴 빨개졌어.
근데 이거 뭐, 소다이어트.
그래? 아, 예. 그 작단 소리다 좀 더 해야 되는데.
엄마 절대 포기 안 해.
음, 늘어났거든.
아니 어머니 시- 음식이 시면 그냥 버리시는 게 <laughs> 제일 좋아요.
아깝다 언니.
근데 예전에 막 그래, 그렇게 먹었었어가지고.
그랬을걸요? 저희 한국 예전에 힘들 때는 그랬을걸요 아마?
아,
여기도 다 그랬다 하더라고.
예.
물어보니까 나무도 떼고 탄도 떼고 산에 가서 나무도 막 음, 음.
옛날에 음식 아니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도 없었어요 어머니 시골에. 음식물 남으면 다 그 강아지나 돼지나 입에 다 주고 아예 없었음 잔반이 없었습니다 예전에.
그걸 돼지 이런 데 다 주고 그치.
맞다.
100년 전.
아, 100년 전까지는 아니에요.
아니지, 100년 전은
100년 아니지.
한, 한 사, 아, 예, 한 40.
아닌데, 한 30년?
그 막 큰 아버지가 있잖아.
아, 그런 게 좀 많이 바뀌긴 했지. 맞아, 맞아.
이게
신혼부부.
음,
이게 무슨 강이던가 그 아니 한강 말고 북한하고
한강?
임진강
여기 이- 임진강 임진강에서 그 남한 군인들하고 같이 고기 잡아서 그래가지고 오죽을 써먹는 거 북한 군인들이 밥을 가져가서 오죽을 써서 같이 군인들끼리 같이 먹었대.
임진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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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 그거 영화는 있잖아. 남북공, 아니, 그 뭐더라?
공, 공동
JSA.
JSA.
어.
거기서 나오잖아.
그
공동경비구역
예.
오빠도 우리 오빠도 거기서 진짜 군복무하면서 같이 그때는 60년대니까
아,
음,
60년대 말 그때니까 같이 고기 잡아서 먹었대.
우와.
음.
그냥 술도 나, 술- 술도 나눠주고 그랬다고.
음, 그래 너네 아침에 나가서 물어본대. 어, 너네는 뭘 먹었니 하고 소리치면은 우리는 보리밥 먹었다. 근데 북한 군인들은 그 흰 쌀밥을 이렇게 막 진짜 고봉밥을 줄 때야.
아, 김일성 할 때.
음, 옛날에.
어, 김일성 때 옛날에.
에이, 그 몇 년 전이야,
그러니까.
김일성 때는 더 잘 살았대.
40년 전 얘기야?
생각보다. 김일성 때까지는.
50년 전? 아, 그래?
그때가 내 하- 초등학교 초등학교 때면은 70년대 초,
음.
근데 그러면은 그 이후로 발전을 하나도 못했다는 얘기잖아요.
70년대 초,
아,
점점 내려.
70년대 초.
어, 그 이후.
쇠퇴한 거지.
그러기 쉽지 않은데.
그래도 한 80년대 80년대 초까지는 괜찮았어.
그때에서 한,
망한 사회주의.
자기야, 우리나라가
응. 그다음부터는
그때는 사회주의 딱 시작 그 그런 느낌이었으니까 배급이 잘 될 때였고
지금은 배급이 잘 될 때가.
음
지금은 이제 그런 것들 배급이 없다 보니까 빈부격차가 엄청 심해지고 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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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맞다.
사는 사람 잘 살고.
그때는 빈부격차가 심하지 않았거든.
음.
음, 어?
역시.
간호학과가 아니고 북한학과예요?
학교 가면은 음,
어, 근데 간호학과에서 북한 관련 그런 것도 많이 배워요.
예. 왜, 왜요?
음,
왜요?
간호를.
북한 그 의료 그런 거 있잖아. 시스템에 대해서 진짜 많이 배워서 한, 북한에서 몰랐던 거 학교 가서 배운 게 진짜 많아.
어,
음.
응.
북한,
북한에 그 평양에 진료소가 무슨 진료소라고 했지?
봉화진료소
응?
동아질려서
어, 어, 맞아.
봉화진료소
나 몰랐거든? 근데 거기 완전 좋다고 하더라고.
좋은 게 아니라 그거 대통령
음 최고지.
그냥 간부들만
진료소잖아 그거.
전 처음
간대요.
응.
들었는데?
나도 처음 들었어.
동화진료소? 그러니까 병원이에요?
봉화진료소라고 봉화진료소라고 이름이 진료소지.
예.
김정은이
I know.
그렇지.
김정일이 전용 전용 병원이었거든 그거.
맞아.
아,
그
음.
동아줄려서
김정일이 죽었을 때 김정일 김일성이 죽었을 때 봉화진료소 놈들 모가지 다 떨어졌어.
맞아.
아니,
김일성이 죽었을 때.
살리지 못했다고.
그거를, 그거를 어떻게 억울하잖아요, 그거.
죽었는데 어떡해.
그래가지고 그거를 전부 다 교체해 버렸거든. 그러고 나서 몇 해 안에 있어서 김정일이 또 거기도 가버렸거든.
쏘리.
음.
쏘리.
그, 그 다음에 치려고 보니까 그만한 기술 인재가 없었어. 그래서 김정일이 죽었을 때는 그 그대로 그냥 놔뒀거든.
엄마, 저 마이크로
그거 치면 이제 뭐 잘하는 사람.
애 처음에 제일 처음에 원래
그렇지.
마이크로 삼신대 주름이라.
봉화진료소라고 안 하고 아 그거 보고 무슨 진료소라 했던가. 그래 그러고
아 무슨 이래서 있었는데?
남산 질려서?
아니야, 그거는 남산
아니야 아니야.
남산,
중학교. 그거는 김정일이랑 공부한대고 학교.
아 무슨 무슨 진료소라 그리고 진료소로 이름을
남산은 여기인데 왜 거기가 남산이야?
남쪽에 산이 있으면 남산이죠.
봉화진료소라고 바꿨거든.
음, 맞아.
김일성이 죽고 나서 그 진료소를 봉화진료소라고 바꿨어 그거.
음.
근데 그거 그거가 북한의 최고 병원이잖아. 그리고 설비를 그러고 나서 삼전병원에도 설비를 대대적으로 들여오기 시작했거든. 삼전에 김일성가 <coughs> 김정일이도 삼전에 많이 와 있었거든.
그렇지.
그러면서 원산 원산 갈마 진료소하고 삼전 진료소 거기로 엄청 많이 장비를 들여왔어. 아, 이 낮에는 하드 삼자부터 하지.
응.
아, 아까 내 깜치네.
네.
어, 잘 됐고. 한번 오늘은 대중의 평가를 해가지고 한번
대중의 관심을 받는 게 받는 게.
자, 어,
꼬투, 꼬짜,
야, 이게 진짜 경사났네.
차라.
새 거 드릴게요.
세 거?
네.
요것도 또 그러면 요것도 그러면 안 차겠네.
세 개.
아, 새 거, 새 거 드릴게요.
요것도 그러면 안 차겠네.
이거 짜트.
차트?
이거 새 거.
손해보는 사람이 엄청 있겠는데. 3, 4, 5, 6, 3, 4, 5, 6, 3, 4, 5, 6 여기 있겠네.
차라?
응.
네.
오구.
한자로 찾는데 씨.
네.
신낙도.
아빠.
불인데?
신낙동?
불 꺼라 빨리.
안 해.
없어.
아, 이거 진짜 야 싸서 노네 진짜.